아시안인이 이렇게까지 영국 축구 역사에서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걸 누가 상상이나 했겠는가. 아시아를 넘어 지금까지 내가 봐왔던 선수 중에 손흥민처럼 경기장 안밖으로 개혁을 일으킨 선수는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었다. 손흥민은 아시안에 대한 유럽인들의 편견을 모두 바꿔놓았으며 이런 역사적인 선수를 보유한 토트넘 구단이 부러울 뿐이다. 연일 상승 주가를 올리고 있는 토트넘은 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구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손흥민 선수가 있는데요. 최근 토트넘의 엄청난 이적 소식으로 영국 축구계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크로아티아 출신의 초대형 유망주 루카 부스코비치의 토트넘 입단 소식입니다. 페리시치 매각과 함께 토트넘에 입단한 그는 16살의 어린 나이지만 이미 크로아티아 1부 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선보이며 전세계 B클럽에서 가능성 있는 센터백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 루카 부스코비치가 수많은 B클럽들의 제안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을 선택한 이유가 밝혀져 그를 노리고 있던 B클럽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토트넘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선수가 큰 이유라는 것이었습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가브리지오 로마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영국 이적 시장에서 크로아티아 출신 센터백 부스코비치의 영입이 완료되었다. 그의 재능을 일찌감치 지켜본 상위 5개 B클럽들은 그를 영입하기 위해 다방면으로 접촉했고 영입 전쟁은 시작되었다. 그의 행선지는 토트넘으로 결정되었다. 개인 조건 합의를 이미 끝마쳤으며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었고 그의 바램대로 손흥민 선수와 그라운드를 누빌 준비를 끝마쳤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그를 노리고 있던 B클럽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마지막까지 그를 영입하기 위해 공을 들였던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헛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클롭은 이제 와서 이야기하지만 루카 부스코비치는 리버풀뿐만 아니라 레알 마드리드, 파리생제르맹, 맨시티의 영입 제의를 받을 정도로 그를 높게 평가하고 있었다. 그런 팀들을 모두 제쳐두고 토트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손흥민이라는 얘기를 듣고 놀랐다. 손흥민의 영향력이 이 정도까지 일 줄은 몰랐기 때문이다. 최근 들어 토트넘의 행보가 심상치 않다는 걸 알고 있으며 젊은 유망주 선수들이 가장 원하는 구단 중에 하나로 토트넘을 선택한다는 사실이 손흥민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왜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았던 내 자신에게 실망할 정도였다고 말했는데요. 애슐리 필립스와 브레넌 존슨까지 많은 B클럽들에서 노리고 있던 선수들이 모조리 토트넘행을 택하는 상황은 영국에서도 이례적인 일이라고 덧붙였는데요. 리버풀의 레전드인 축구 분석가 제이미 캐러거 또한 이번 이적 소식은 정말 충격의 연속이라고 말했습니다. 루카 부스코비치는 레알 마드리드 내지는 첼시로 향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는 그 정도의 역량을 갖춘 보기 드문 장신의 센터백이며 모든 팀들이 탐낼 만한 인재이기 때문이다. 그런 그가 토트넘에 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이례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했다. 지금의 토트넘은 손흥민이 캡틴이 된 후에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그 초반의 상승세를 감안하더라도 해리케인에게만 의존했던 지난 시즌의 불안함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 과거에는 토트넘은 B클럽으로 가기 위한 다리 역할 정도라고 생각했던 클럽이었지만 지금은 많은 유망주 선수들이 가장 입단하고 싶어하는 클럽으로 변화했다.
이런 상황이 올 수 있었던 건 주장 손흥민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아시아 선수 하나가 클럽을 완전히 변화시켜버린 것이다. 토트넘은 그들의 간판 스타 해리케인을 뮌헨으로 이적시키는 선택은 뜻밖에도 최고의 선택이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부스코비치를 영입하기 위해 공을 들였던 리버풀 감독 클롭 역시 최근 인터뷰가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 스포츠 매체와 나눈 인터뷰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한 부스코비치를 영입할 계획이 있었냐는 질문에 능력 있는 선수에게 관심을 가지는 건 감독으로 당연한 일이다. 그는 센터백으로 보기 드문 스피드와 기술까지 갖췄기 때문에 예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던 선수였다. 실제로 그에게 연락을 한 적도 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토트넘밖에 없다고 얘기했을 때 깜짝 놀랐는데 그 의문은 빠르게 해결되었다. 해리케인의 원맨팀으로 평가받았던 지난 시즌과 다르게 손흥민 선수가 주장이 된 이후 모든 선수들의 화합된 모습과 에너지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이 토트넘을 원하는 기폭제가 되었다. 손흥민의 영향력 하나로 토트넘의 위상이 이렇게까지 달라진 것에 대해 놀랍기만 하다고 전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이러한 발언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토트넘은 지금까지 매우 위태로운 상황을 걸어왔지만 지금은 선수들과 감독까지 모두 한마음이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야. 토트넘에 소니가 없다는 것이 상상이 안 가. 그가 토트넘에서 최고의 커리어를 남겨줬으면 좋겠어. 해리케인이 뮌헨으로 떠났을 때 토트넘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게 토트넘 최고의 선택이라는 걸 깨닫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았어. 소니는 이미 토트넘의 레전드 반열에 올라섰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에서 영국에서 손흥민 선수의 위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16일 셰필드와 경기를 치르기 위해 소속팀으로 복귀 후 시즌 5라운드 경기에 임할 예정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부상 없이 멋진 활약을 선보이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